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유월 이십일일 날 하지가 지났기 때문에 이제 낮이 점점 짧아지겠죠. 만일 세상에 빛이 없었더라면 어떠했을까요? 음, 생각하기도 아찔하죠. 지금은 일반 백열등은 실생활에서 사실 퇴출되고 말았습니다만 어, 천팔백칠십구 년이라고 하죠. 에디슨의 백열등을 어, 발명한 것은 인류에게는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독일의 역사학자 에밀 루드비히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발견한 이후 인류는 두 번째 불을 발견하였다. 인류는 이제 어둠에서 벗어났다. 그렇죠. 백열등은 발명했을지 모르지만 사실 빛은 발명이 아니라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그 소유권을 주장하기로 하면 빛이 있으라 하심으로 빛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렇죠. 하나님이십니다. 빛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가 봉사하러 가던 어느 날 그녀는 몇 명의 수녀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담장 밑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남루한 노파 한 사람을 만납니다. 아무도 그 노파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노파에게 다가가서 말을 붙였지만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힐끔 쳐다보고 말죠. 그러나 수녀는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설득해서 그 노파의 집으로 따라가 봅니다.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인데 너무나 더럽고 지저분했습니다. 그래서 청소를 해드리기로 하죠. 그런데 방 안에 들어간 테레사 수녀가 탁자 위에 놓여있는 등잔을 보았습니다. 언제 불을 밝힌 것이 마지막인지 먼지가 다닥다닥 앉아 있어서 그 등잔을 닦으면서 물어봅니다. 오랫동안 이렇게 등잔을 밝히지 않으셨군요. 그러자 아니, 등불을 켜봤자 올 사람도 없는데 불을 켜면 무엇하겠어? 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때 그 수녀가 불을 밝혀야 사람들이 불을 보고 올 것 아닙니까? 그리고 보아야 할머니를 돕죠. 그러면서 등잔에 손수 불을 밝혀놓고 이렇게 불을 밝히고 계시면 우리라도 매일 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할머니는 다음 날부터 날이 어두워지면 등잔에 불을 켭니다.
그러면 수녀 중에 누군가가 그 집을 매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테레사 수녀는 다른 곳으로 이제 갔는데 그 할머니가 자신에게 온 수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마음에 불을 당겨주신 이후로 내 마음에는 늘 등불이 밝혀지게 되었고 어둠을 잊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빛을 한번 체험하고 나면 도저히 다른 것으로 우리들이 설명할 수가 없죠. 시각적인 빛, 또 감각적인 빛, 상징적인 빛, 여러 의미로 사용됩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빛과 같습니다. 그 사랑을 체험하면 도저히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 빛을 켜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창을 닫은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사랑을 우리들이 잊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은 내가 먼저 내 등잔의 불을 밝혀야 합니다. 우리 마음의 창을 여시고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십시다. 깨끗이 우리의 등잔을 닦고 내 마음에 불을 켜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또 다른 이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빛을 체험한 사람들로, 또 이 세상에 빛이 되어 살아가기로 결심한 사람들로, 그리고 사랑을 나누어 주는 귀한 사람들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의 빛을 보여주셔서 그 감격을 잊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그 사랑의 빛을 높이 들고 세상을 비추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